안녕하세요, 모터피디 정원준 에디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르노삼성 자동차의 이천이십이 년형 SM6 전 라인업을 한 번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TCe 이백육십, TCe 삼백, 이 점 영 LPe 세 가지 라인업이 있는데요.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르노삼성 자동차 이천이십이 년형 SM6 지난 시월 오일에 출시가 되었는데요. 연식 변경 모델인 만큼 디자인 및 성능에서 큰 변화는 없지만 이지 커넥트 서비스를 업그레이드하고 trim 및 가격을 재편하는 등 상품성을 강화했습니다. 우선 엑스엠식스에서 먼저 선보였던 차량용 결제 서비스 in-car payment가 에스엠식스에도 추가가 되었습니다. 주유나 가맹점 메뉴를 차 안에서 주문하는 것에 그치는 게 아니라 해당 지점까지 길 안내와 픽업까지 가능해서 편의성을 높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안전지원 콜 서비스도 새롭게 적용이 되었습니다. 차량 사고와 같은 긴급 상황 발생 시 이십사 시간 운영되는 전담 콜센터를 통해 긴급 구조 신고 및 사고 처리를 지원하게 되고요. 만약 에어백이 전개될 정도로 큰 사고라 운전자가 미처 연락하지 못할 때는 차량이 능동적으로 차량의 위치를 콜센터에 전송해 긴급 구조 및 사고 처리 지원을 진행하게 됩니다. 차량의 고장이 발생되는 경우 견인 또는 서비스 거점을 안내하는 고장 help call 서비스 기능도 탑재가 되었고요. 그리고 차량의 trim 및 가격이 변경이 되었는데요. 티씨 이백육십에서는 SE 플러스 프리미에르 trim이 빠지고 SE, LE, RE 세 가지 trim으로 단순화시키며 기본 사양을 재구성하고 trim 기본 가격도 낮췄습니다. 티씨 삼백도 LE trim을 빼고 프리미에르 단일 trim으로 운영하는데요. 마찬가지로 trim 기본 가격도 낮아졌고요. LPe 모델도 에스이와 RE trim은 빼고 SE 플러스와 LE trim 두 개로 trim을 간소화시키고 가격을 낮췄습니다. 또 심카드 전용의 하이패스 기능을 포함하는 frameless 룸미러가 신규로 적용이 되었습니다. 사실 큰 변화는 지난해 칠월 출시된 부분 변경 모델에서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의 신규 엔진 라인업 적용과 리어 서스펜션 개선을 통한 승차감 업그레이드, ADAS 성능 강화, 동급 최초의 LED 매트릭스 비전, mapping cluster를 탑재한 십 점 이오 인치 클러스터, dynamic turn signal 등 많은 변화가 있었죠. 물론 연식이 바뀌면서 구조적인 변경은 없지만 하체 세팅, 변속 반응 등 꾸준한 성능 개선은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그럼 라인업별 각각의 특징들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TCe 이백육십 모델을 타고 있었는데요. 에스엠식스에서 TCE 뒤에 이백육십과 삼백은 각각 뉴턴 미터를 의미합니다. 킬로그램 per 미터로 변환하면 이십육 점 오, 삼십 점 육인데요. 이 티씨 이백육십은 르노그룹과 다임러가 공동 개발한 사 기통 일 점 삼 터보 직분사 가솔린 엔진을 탑재해 최고 출력 백오십육 마력을 발휘합니다. 여기에 Getrag 칠 단 습식 dual 클러치가 조합을 이뤄 공인 복합 연비 십삼 점 삼 킬로미터 per 리터를 기록하는데요. 쏘나타 이 점 영 가솔린과 비교시 최고 출력은 약간 낮지만 최토크와 연비가 더 높습니다. 확실히 토크가 육 점 오 높다 보니 상대적으로 좀 더 경쾌한 움직임을 보여주는데요. 불만의 목소리가 많았던 승차감도 지난 부분 변경 당시 front와 rear 댐퍼에 modular 밸브 시스템을 적용해 감쇄력을 부드럽게 제어하고요. 또 rear 서스펜션에 대용량의 hydro bush를 적용해 노면 진동을 효과적으로 차단하고 있습니다. 티씨 이백육십에서는 LE trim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이보다 하나 높은 알이 trim에서 Exterior 패키지 투를 선택하면 파노라마 선루프와 십구 인치 알로이 휠, 그리고 Active Damping Control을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형에서는 프리미에르 trim이 빠지면서 나파 가죽 시트와 이 열 프레스티지 헤드레스트 등은 티씨 이백육십에서는 찾아볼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자, 이어서 TCe 삼백 모델을 탔습니다. 어, TCe 삼백 같은 경우는 여지없이 프리미에르 trim 딱 하나만 남았는데요. 이백육십과 다른 점은 먼저 엔진이 르노그룹의 고성능 브랜드 알핀과 르노 알에스 모델에 탑재되는 최고 출력 이백이십오 마력, 최토크 삼십 점 육의 터보 직분사 엔진이 얹어지게 됩니다. 확실히 이백육십 대비 풍부하고 여유로우면서 또 운전자가 원할 때는 즉각적으로 역동적인 움직임을 보여주게 되는데요. 변속기는 동일하게 Getrag 칠 단 습식 dual 클러치고요. 공인 복합 연비는 십일 점 육 킬로미터 per 리터입니다. 여기에 Active Noise Cancellation 기능이 얹어지고 Active Damping Control은 기본사양입니다. 지금은 comfort 모드로 주행 중에 있는데요. 지금 이 열 공간에서 어, 이렇게 노면에 자잘한 진동들이나 충격들을 효과적으로 잘 흡수하고 있다는 걸 느낄 수가 있고요. 자, 지금도 방지턱을 이렇게 넘었을 때 큰 충격도 잘 걸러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확실히 유럽 브랜드들이 rear 쪽에 torsion beam 세팅을 즐겨하는데 이전에는 조금 한국 취향과 맞지 않았다면 이제는 꾸준한 개선과 업데이트를 통해서 한국 고객들한테 최적화된 rear의 승차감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여기 구간이 방지턱이 많아가지고 <laughs> 오늘 이렇게 이 열 승차감을 느끼기에 정말 좀 좋은 주행 코스인데요.
네, 지금도 충분히 부드러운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 열 공간을 일 열 시트를 B필러 정도에 맞춰 놓은 상태인데요. 그 상태에서 성인 남성 백칠십팔 센티미터에 제가 앉았을 때 무릎 공간이나 머리 공간도 충분히 여유가 있고요. 그리고 TCe 삼백 프리미에르 trim에서는 곳곳에 프리미에르 로고들이 있지만 가장 만족감을 주는 것은 역시 이 카멜 나파 가죽 시트인데요. 이 열의 헤드레스트도 상당히 좀 고급스럽고 특이하죠. 이렇게 머리를 기댔을 때 좌우로 움직이지 않게 잘 잡아주고 있고요. 에스엠식스에서 아무래도 TC 이백육십 LE trim이 좀 주력으로 판매가 많이 이루어지겠지만 우아하고 유려한 외관 디자인과 가장 좀 조화를 잘 맞추는 것은 확실히 이 프리미에르 trim인 것 같아요. 이런 카멜 나파 가죽 시트는 컬러감뿐만 아니라 이런 퀼팅 장식들도 고급감을 더해주고 있고요. 가운데에 armrest에는 컵 holder, 또 열선 시트 조작 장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에는 스키스루도 있고요. 머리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가 이 열 쪽까지 크게 확장되어 있어가지고 개방감도 넓혀주고 있습니다. 또 가운데에는 두 개의 자그마한 통풍구, 밑에는 시거잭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 턱도 그리 높지 않아서 어, 가운데 어린아이 정도는 충분히 앉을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 점 영 LPe 모델을 타고 달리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형에서는 이 LPe 모델의 선택지를 절반으로 줄이면서 실용파 고객들에게 집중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Entry trim 에스이와 상위 trim 알이 trim을 날려버렸는데요. 이 LPe 라인업은 이 점 영 LPe 엔진과 도너 탱크, 무단 변속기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최고 출력은 백사십 마력, 최대 토크는 십구 점 칠 킬로미터입니다. 백사십육 마력, 십구 점 오 토크의 쏘나타 이 점 영 엘피아이와 비슷한 수치인데요. 아까 저속 구간에서는 가속 성능이 생각보다 경쾌했지만 확실히 이런 중고속 구간에서 재가속 성능은 확실히 직분사 터보 엔진, 디씨티 변속기를 지닌 TC 모델들과 비해서는 사뭇 둔한 느낌을 주긴 합니다. 역동적인 주행보다는 느긋하고 여유롭게 운전하는 게 어울리는 모델이에요. 그리고 공인 복합 연비는 구 점 오 킬로미터 퍼 리터입니다. 가솔린 모델들보단 연비가 좋지 않지만 그 대신 연료 비용이 확실히 엘피지가 더 싸죠. 이천십구 년 엘피지 자동차 일반 판매가 허용된 후로 에스엠식스의 이 점 영 엘피이도 많은 관심을 받아왔었는데요. 엘피지 일반 판매 일 호차가 이 SM6 이 점 영 엘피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다양한 에이다스 기능을 옵션으로 추가할 수 있게 한 건 좋지만 엘이 trim에서만 선택이 가능하고요. 또 고속화 도로 및 정체 구간 주행 보조가 빠진 것은 아쉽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르노삼성 자동차의 이천이십이 년형 에스엠식스를 각 엔진 라인업별로 번갈아 타보며 각각의 특장점들을 확인해 봤습니다. 에스엠식스는 출시 당시 큰 인기를 얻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승차감 및 인포테인먼트 편의성, 가격 경쟁력 등에서 경쟁 모델들의 고전을 면치 못하는 모습을 보여왔는데요. 절치부심 많은 상품성 개선을 가져온 이천이십이 년형 에스엠식스가 어떠한 성과를 기록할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네, 저는 지금까지 모터피디 정원준 에디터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